안녕하세요. 하우스 오브 지원입니다. 우리 puffy실로 만드는 finger knitting 너음 네키 만드는 거 설명드릴게요. 우선 되게 간단해요. 그래서 처음에 요 코 잡고 하는 것만 헷갈리지 않으시면은 저는 좀 익숙해지니까 수다 떨면서도 한 40분 정도면 하나 만들 수 있더라고요. 차근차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우선 요 부분을 먼저 만들고 요 윗부분을 만들면 끝이거든요. 자, 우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한 코 한 코 역할을 할 거고요. 바늘 없이도 우리가 얘네를 서로 연결해서 목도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잘 보시면 요 얘네 사이에 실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도 흰색이고 요 사이 실도 흰색이라 눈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벌려 보시면 요 사이에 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꼬매줘야 돼서 고리를 한 4개 정도를 이렇게 뜯고 시작할게요. 하나 뜯었고요. 요 가운데를 북 자르는 게 아니라 가위 대시고 좀 이렇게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뚝 자르지 마시고요. 3개, 4개 잘라주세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네 코를 가지고 이제 겉뜨기라는 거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네 코 빼놓은 거가 내 앞에 있고요. 얘가 이제 첫 번째 코가 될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 네 번째, 다섯 번째잖아요. 다섯 번째를 네 번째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. 그러면 겉뜨기로 얘를 하나 연결해 준 거예요. 자, 이건 여섯 번째 코고 얘는 세 번째. 또 타래에서 오는 실이 우리가 앞에서 빼놓은 거고요. 타래에서 오는 애가 빼놓은 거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. 타래에서 오는 애, 아까 우리가 빼놓은 애 뒤에서 앞으로 통과. 또 타래에서 오는, 실타래에서 오는 실이 아까 빼놓은 거 뒤에서 앞으로 통과. 자, 이렇게 하면은 벌써 한 단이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8단을 해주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실이 요번에는 저의 오른쪽에 와 있고요. 지금 또 얘가 첫 번째 거고 얘가 타래에서 오는 실. 얘는 지금 목도리로 연결이 된 거고 얘는 지금 타래에서 오는 쪽이잖아요. 얘를 또 뒤에서 앞으로, 목도리가 될 부분은 가만히 있고요. 얘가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해 주시면 돼요.
타래에서 오는 실이 목도리가 될 부분을 뒤에서 앞으로. 우리가 끝날 때까지 이 방법만 할 거기 때문에 이 코가 들어가는 방향은 한 가지로 통일이에요. 뒤에서 앞으로, 또 뒤에서 앞으로. 우리 지금 네 코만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속으로 약간 숫자를 세주면서 코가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도록 해주세요. 그러면 또 이번엔 실타래가 왼쪽에 와 있고요. 우리 지금 두 단 서로 연결해 준 거예요. 요렇게 8단을 서로 연결해 줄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목도리가 서로 연결된 부분, 타래에서 오는 부분, 목도리가 될 부분은 가만히 있고 타래에서 오는 실이 뒤에서 앞으로 통과, 목도리가 될 부분은 가만히 있고 뒤에서 앞으로 통과, 통과, 통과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세 단이 연결됐고요. 목도리가 되는 부분은 가만히 있고 타래에서 오는 부분이 뒤에서 앞으로. 하나, 둘, 셋, 네 단이 서로 연결됐어요. 다섯 단, 여섯 단, 중간중간 이렇게 한번 당겨주시면 좋아요. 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마지막 8단. 요거는 이제 고리가 될 부분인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얘를 반 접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요 고리가 되는 거고 이 반대쪽을 껴서 목도리가 되도록 해주는 거거든요.
자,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하실 거냐면요. 우리가 여기서 한번 뭔가를 바꿔줄 건데 어떻게 하시냐면은요. 일단 첫 번째 코는 그냥 하나 껴주시고요. 폭을 넓게 잡아주기 위해서 코를 한번 늘려줄 거예요. 어떻게 하시냐면은 목도리가 될 부분에서는 하나를 가지고 오시고요. 타래에서 오는 거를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요 고리에다가 쏙 통과해 주세요. 그래서 보시면 한 고리에 하나만 있는데 얘는 토끼귀처럼 두 개가 뿅 나왔어요. 다음 코에도 한 번만 더 두 개, 두 고리 집어넣어 줄게요. 하나, 두 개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통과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코는 그대로 하나 하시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목도리가 될 부분이니까 여기서부터 단수를 체크하기 위해서 마커 한번 해줄게요. 이제부터 뭔가 하나 바꾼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실이 끝나면 오른쪽에 와 있거든요. 얘네를 뒤집어서 여기서부터 다시 와줄 거예요. 자, 첫 번째 코는 그대로 하나 꽂아주시고요. 요번에만 또 한 번 더 늘려줄 거예요. 다음 코 하나에 저처럼 엄지손가락에 걸어 두시고요. 실에서 두 고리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통과. 또 토끼귀처럼 뿅 펴줬어요. 그 다음 두 코는 한 코에 하나씩. 한 코 가지고 오고요. 다음 코 또 하나씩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에 지금 보면 두 개 남았죠. 여기에다가도 한 번만 더 두 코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코는 하나. 자, 그래서 지금 몇 코가 됐냐면 8코가 되면 맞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개 됐죠. 자, 그리고 또 실 오른쪽에 와 있어요. 그러면 뒤집어서 이제부터는 늘리는 거 없고요. 그냥 한 코에 하나씩 또 쭉 꽂아주시면 돼요.
자, 그러면 둘, 넷, 여섯, 여덟. 또 이 꼬리실이 오른쪽에 가 있을 거거든요. 그거를 뒤집어서, 뒤집는 방향은 어느 쪽으로 뒤집어도 상관없는데요. 뒤집어서 실이 내가 시작할 때 왼쪽에 와 있으면 돼요. 이게 왜 그러냐면요. 왜 헷갈리게 자꾸 뒤집는 거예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. 왜 그러냐면요. 얘네가 우리가 아까 그대로 이렇게 뜨다 보면은 가만히 있으면 여기가 살짝 이렇게 말려버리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목도리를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가 좀 이렇게 오그라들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여기는 뜨개질로 치면 가터뜨기 기법을 써서 여기가 목도리 부분이 쪼그라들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. 여기는 우리가 접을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는 오그라들면은 볼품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뜨개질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흔히 요 끝에서 양쪽에서 하나를 이렇게 놓고 간다거나 해서 빠뜨리기가 쉬운데요. 우리 지금 딱 8코밖에 안 되잖아요. 둘, 넷, 여섯, 여덟. 중간중간 내가 지금 8코 하고 있는 거 맞는지 한 번씩 세어보면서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좀 내가 건너뛴 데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두 개가 들어가서 코가 뒤에 빠져 있는 게 있다거나 해서 풀르고 싶으시면 그냥 이렇게 당겨 주시면 다 바로바로 풀려요. 그러니까 만약에 잠깐 손을 쉴 거면은 우리 요거 스티치 마커 있잖아요. 요거를 이렇게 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 우리 여기서부터 한 27단, 28단 정도 떠주시면 끝이에요. 간단하죠? 그래서 처음에 요거 하고 여기서 두 번 늘려줘서 4코에서 6코, 그 다음에 8코로 늘려줘서 우리 한 27단, 28단 정도 뜨시면은 마무리하면 끝입니다. 제가 샘플 가지고 남자분한테도 해봤었는데 요거 27단, 28단 정도 떠도 남자들 하기도 사이즈 괜찮거든요. 우리가 요거를 고리에다 이렇게 통과하는 식이잖아요.
요 부분이 너무 길어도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목에 둘렀을 때 요만큼 한 뼘 정도 나오는 게 예뻐서 만약에 선물하시거나 뭐 덩치가 아주 큰 남자분이 하실 거 아니라고 하면 한 28단, 29단 정도만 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단수 어떻게 세시냐면요. 요게 나오면 두 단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아까 우리가 여기서부터 목도리니까 요거 표시 한번 할게요 그랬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하시면 2개, 4개, 5단 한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예로 들면 2, 4, 6, 8, 10, 12, 14, 16, 18, 20, 22, 24, 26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때 돌아올게요. 코만 안 빠지면은 크게 틀릴 게 없어요. 8코밖에 안 되니까 찬찬히 떠주세요. 그러면 마무리할 때 돌아올게요. 자, 그래서 요 우리가 목도리 시작하는 부분부터 해서 20, 22, 24, 26, 27단 떠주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할게요. 어떻게 하시냐면은 우선 요 실이 달려있는 부분이 있고 안 달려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면 안 달려있는 부분 쪽에 요번에도 또 고리 하나 잘라서 실 한 4, 5cm 정도만 두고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고리 안 달려있는 쪽, 꼬리실이 있는 쪽 반대쪽에서부터 얘를 맨 왼쪽 거가 그 다음 코를 통과. 그럼 코 하나가 막아졌어요. 그래서 또 오른쪽 코가 왼쪽 거 사이로 들어가고요. 오른쪽 코가 왼쪽 코에 사이로 들어가고, 이렇게 코를 하나씩 막아가고 있는 거예요. 또 오른쪽 코가 왼쪽 코에 고리로 쏙 들어가고, 쏙 마지막 코까지 쏙 들어간 다음에요. 요 꼬리실 있잖아요. 꼬리실을 마지막 고리 사이로 통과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요거 어떻게 하실 거냐면요. 우리 돗바늘 있잖아요. 돗바늘로 이 여분의 실을 갖다가 이렇게 통과하면서 요 사이에서 좀 엉키게끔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얘가 안 보일 때까지.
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반대쪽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뜨개질 모양이 보이는 쪽이 있고 뒤집으면 얘도 이렇게 물결 모양이 보이는 쪽이 있거든요. 요쪽 말고 뒤집어서 반대쪽에서 길게 빼놓은 꼬리실 반 접어서요. 우리가 이 목도리 시작한 부분 있잖아요. 여기다 반 접어서 목도리 한번 위에 한번 이렇게 통과하면서 그냥 뜨개질 얘네를 꼬매주시면 되는데요. 이 부분이 이제 힘을 받아야 되니까 튼튼하게 두 번 통과해 주시고요. 목도리 부분, 고리 부분 한 땀 한 땀 통과해 주시면 돼요. 끝까지 왔으면 요 반대쪽도 여기가 어쨌거나 목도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을 받는 부분이니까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서 튼튼하게 해주시고요. 여기 꼬리실 많이 남았잖아요. 요 윗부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얘도 다 숨겨주실 필요는 없는데요. 바닥 한번 뜨고 빼다 보면 여기 고리가 생겼잖아요. 이 고리 사이를 통과. 이게 지금 매듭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작게 한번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. 요거 한 두 번 정도 해주셔도 돼요. 지금 실, 꼬리실 나와 있는 거 바로 옆에 짧게 한 땀 뜬 다음에 요 고리 사이로 꼬리실 통과시켜 주기. 이렇게 해서 얘가 튀어나오지 않을 때까지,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왔다 갔다 해서 꼬리실 바싹 잘라주시면 끝입니다. 그래서 이 고리에다가 이 반대쪽 이렇게 통과해서 하시면 돼요. 굉장히 가볍고요. 그리고 따뜻해요. 그리고 요 실로 다른 목도리에서 저희 애기도 해줬었는데 애기들 하기에도 100% 울 이런 건 아니더라도 되게 부드럽고 알레르기 없이 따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선물하시기도 좋으니까 우리 마무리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따뜻한 겨울 만드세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